우리가 암이나 치매나 고혈압, 당뇨, 비만, 고지혈, 심장병, 류마티스 이런 모든 병들 자체가 우리가 이거를 갖다가 각 과에서 치료를 받기 바쁘지만 이 기능의학 하시는 선생님들은 이거를 염증이라는 병, 병으로 보는 거예요.
네. 고지혈. 음. 네. 네. 염증.
예.
네. 안녕하세요. 바른걸음연구소 대표 이시맥입니다. 오늘 오랜만에 또 기능의학 원장님이신 김주 원장님을 찾아뵙고 왔는데요. 오늘은 좀 특별하게 사상체질이 좀 말이 안 된다라는 얘기가 있습니다.
<laughs>
<laughs> 그, 그거에 대해서 좀 기능의학적인 치료 어떻게 하는지, 그리고 기능의학 검사가 어떤 게 나오고 정말 과학적으로 환자들한테 올바른 치료를 할 수 있는지 한번 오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제가 저도 뭐 기능의학을 많이 한 건 한 십 년 정도 했는데요.
네.
이제 하면서 이제 저도 많이 놀랄 때도 있고 그러는데 이제 말이 필요 없고요.
네. 음.
요번에 어떤 기회가 있어서 저도 한번 기능의학 검사를 해봤어요. 네, 직접 해보고 나니까 돈은 좀 되죠.
어, 네네. 좀 비싼가요? 아, 네네.
예, 저도 좀 놀랐습니다.
네.
이제 피검사를 평소에 하는 검사를 보여드리면 검사가 다 너무 깨끗해요.
네. 음.
그래서 깨끗하기 때문에 검사는 볼 필요가 없지만 우리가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검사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이게 보면 검사가 다, 이게 보면 검사가 다 빨간 글씨가 안 나오고 다 까만 글씨가 나오잖아요.
네. 네네.
이건 다 정상입니다. 다 정상이고요.
음. 네. 뭐 에이치디엘, 뭐 별의별 게 다 나오네요.
다 저, 뭐 다 정상이죠.
네. 피에이치 농도도 나오네요.
뭐 다 있습니다.
어.
다 정상이고요.
네.
그리고 갑상선, 뭐 암 다 정상이고요.
암도 나오나요?
예.
어.
뭐 피검사, 단순 피검사, 뭐 간검사, 뭐 다 정상입니다.
네네.
다 정상 나와 있고요.
네.
그래서 이제 보면 뭐 비타민 D고 다 정상입니다. 이게 다.
그, 네.
단지 하나가 이제 저도 나이가 있다 보니까 성장 호르몬 검사를 해보니까 이게 조금 낮게 나왔어요.
네.
근데 예, 아이지에프만 좀 낮게 나와 있고 다 정상입니다.
아이지에프가. 네. 음.
그런데 요즘에 우리가 살다 보면은 이제 뭐 소장님도 그러시겠지만 스트레스도 있고 어떤 때는 잠을 좀 못 잘 때도 있고 또 어떤 때는 이제 뭐 컨디션 나빠질 때 있잖아요.
네. 음. 네네네. 네.
그래서 저도 오늘 같은 피부가 조금 트러블이 나서 이게 사람들은 이제 아토피라고 얘기를 하죠.
음. 네네.
이게 없던 아토피가 생겨서 나도 의아해서 한번 이제 기능학 검사를 한번 해본 겁니다.
네. 어.
그래서 해봤는데요. 다음 슬라이드. 유기산 검사에서 보면 에너지 대사라든가 그 다음에 신경전달 대사는 아주 끝내주기 좋습니다.
네. 네.
장내 세균 대사 큰 문제 없고요.
네.
뭐 좀 떨어져 있긴 하지만 간 해독 대사와 산화 손상, 항산화 대사에 문제가 생겼어요.
음.
이게 이제 그게 가끔 저도 있다 보면 친구도 만나고 어떤 때 보면 이제 뭐 막 술 한잔하기도 하고 어떤 때는 좀 스트레스가 있으면 잠도 못 자기도 하고 또 이게 보다 보면 밤낮이 좀 바뀌기도 하고 그러지 않습니까?
음, 그래서 아토피가 오는 거죠. 네. 술, 술 먹기도 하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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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또 제가 이제 출퇴근이 좀 멀어요.
네.
그러다 보니까 그런 문제도 있고, 예.
네. 좀 무, 무리한 것도 있고. 네.
그래서 이제 하다가 보니까 이제 무너진 거를 이제 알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이제 알게 돼서 이 치료를 갖다가 이제 우리가 이제 고민을 해야 됩니다.
음. 음.
그래서 이제 뭐 다른 건 특별한 건 없고요. 이제 네.
원장님, 그렇다면 아토피가 왔는데 피부에다가 그냥 스테로이드제만 처방해서 바르면 되나요, 안 되나요?
뭐 될 수도 있겠죠.
네.
일단은 급한 불로는. 근데 또 올라오고 또 올라오고 새로운 문제는 계속 꼬이겠지요.
급한 분은 근본적인 해결이 또 안 되는 거죠. 음. 그렇죠.
예, 그래서 이제 우리가 그런 방법은 아닐 겁니다.
음.
우리가 내가 손상받은 부분에 대해서 이제 필요한 부분을 이렇게 보면 다 설명을 해줘요.
네.
이렇게 해서 이제 구십삼 좋지만 뭐 비타민 비 식스라든가 비 나인을 좀 먹어라 이렇게 나오고요.
어. 네. 네. 음. 아, 뭘 먹어야 되니까, 뭐 어떤 영양소 채워야 되는지까지 나오네요.
치료를 받으러 나오면, 네, 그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이제 구십육 퍼센트가 되니까 이것도 이제 뭐 비타민 비 식스, 마그네슘을 좀 먹어라 이렇게 나옵니다.
음. 네네.
음, 많이 손상받은 거는 이제 뭐가 문제가 있으니까 이제 뭐를 이렇게 이제 많이 먹어야, 치료를 받아야 되는, 보충해야 되는 게 나옵니다.
또 먹어야 되는 비타민은. 어. 어.
그리고 간해독 대사에 대해서 문제가 생기면 이렇게 이제 먹는 것들이 이렇게 나오겠죠. 이게 나와서 이제 이걸 치료를 갖다가 해결을 해줍니다.
음. 네.
그래서 제가 이제 이걸 갖다가 이제 보고 나서 이제 제가 이제 이미 치료는 시작을 했어요.
네. 네네.
그래서 이제 이렇게 되는 거고요. 우리가 이제 음식 과민증, 내가 평소에 음식에 알러지가 있는지 없는지, 내가 어떠한 면역이 깨졌는지 안 깨졌는지를 보는 방법이 있는데, 이거를, 네.
네. 원장님, 잠깐만요. 그러면 그 한의원에 가면 뭐 사상체질 있는 뭐 팔체질이든 뭐 해가지고 이거 먹지 마세요, 저거 먹지 마세요 막 하라는 게 많잖아요. 그러니까 가끔 저한테 고객님들 전화 오거든요. 아니 어디 한의원 갔더니 뭐 이건 안 맞으니까 먹지 말라고 하는데 자기는 그걸 너무 좋아한대요. 말이 되는 건가요? <laughs> 이런 검사를 한다고 치면.
그래서 저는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코멘트하지 않는 것이 제가 이제 맞을 것 같아요.
<laughs> 네. 네. 아, 네네. 네.
그리고 이제 제가, 예.
여러분들이 생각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보면 음식 알러지가 하나도 없어요.
음. 음.
수수 기장 정도 조심하라고 되어 있고, 이것도 뭐 거의 뭐 상관없는 거죠.
네네. 네.
이거는 그 클래스 일, 이, 삼, 사, 오, 식스가 있는데, 클래스 오, 식스는 아주 심한 경우고요.
네. 음.
이거는 음식을 한 육 개월에서 일 년을 끊어야 됩니다.
절대 먹으면 안 되는.
그 다음에 또 먹을 수 있죠.
근데 끊었다가 좋아지면 또 먹어도, 아, 그런 거죠. 아.
그러니까 우리가 나쁜 버릇을 하던 버릇이 있는데 어느 시간이 지나고 나면 그 나쁜 버릇을 잊어먹는 거예요, 우리 몸에서.
네네. 음.
그럼 그게 나쁜 버릇이 아닌 거죠.
음. 네네.
이런 거가 있는 거고요.
네.
클래스 삼, 사는 이제 이거는 이제 피하는 것이 좋고, 클래스 일, 이는 이제 주의해서 섭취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네. 음. 네. 아.
먹지 말라는 얘기예요.
음. 음.
근데 이제 깨끗하잖아요.
근데 나중에 몸이 좋아지면은 또 먹어도 상관없는 거죠.
그러면, 네.
음.
그래서 이런 부분이 생기기 때문에 이제 이런 부분에서 이제 우리가 몸이 괜찮은데 나도 급성 스트레스, 그 다음에 이제 내가 그동안 돌보지 않았던 뭐 내가 좋아하던 소주 한 잔, 그리고 이런 것들이 이제 나에게 어떤 문제를 만들어서 이것이 아토피가 왔었던 거예요.
네네. 네. 음. 네네. 아.
그래서 이거를 근본적으로 해결을 해주게 되면 아토피는 저절로 좋아질 겁니다.
네. 맞아요.
그래서 저절로 좋아져 가고 있고요.
네네.
또 그 치료를 저는 이제 하고 있습니다. 저에 대해서.
음.
그러면 제가 소장님한테 항상 말씀드리잖아요.
네.
우리가 암이나 치매나 고혈압, 당뇨, 비만, 고지혈, 심장병, 류마티스 이런 모든 병들 자체가 우리가 이거를 갖다가 각 과에서 치료를 받기 바쁘지만 이 기능의학 하시는 선생님들은 이거를 염증이라는 병, 병으로 보는 거예요.
네. 고지혈. 음. 네. 네. 염증.
예.
네.
그래서 염증을 낮춰주는 쪽으로 우리가 이제 접근을 해 들어가게 되면 이것이 저절로 다 좋아집니다.
음.
근데 이 원인을 알아야 돼요.
그쵸. 원인을 파악하고 해결해 줘야 되는데 현상만 치료할 게 아니라, 그리고 미연에 또 한 번 더 한번 봐주기도 하고 더 큰 병이 되기 전에 기능 검사를 받으면 너무 좋겠는데요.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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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맞습니다. 맞습니다. 좋은데 이게 좀 단점이 조금 비싸요.
네. 음.
근데 비싼데 나는 이제 환자분한테 이제 보호자한테 설명을 할 때 이게 비싼 건 아니에요.
아니, 비싸도 치매 안 걸릴 거라고 생각하면 할만하죠. 네. 음.
싼 거거든요.
그럼요. 네.
우리가 필-, 불필요한 치료를 안 해도 되고 또 치료의 예후를 갖다가 미리 점쳐볼 수 있고 이렇게 이제 생각하다 보면 조금 이제 우리가 예, 크게 비싼 건 아닌데 하여튼 어떤 분들은 사람마다 좀 다르니까 좀 지켜볼 수 있을 겁니다.
그렇죠. 맞아요. 음. 전 저렴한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네. 그렇죠. 네.
제가 이제 그 한 가지, 한 분의 또 저를 보여드리고, 예, 예, 이제 나빠진 사람을 보여드릴게요.
예시. 네네. 원장님 워낙 좋으셔갖고 지금 음식이 아무것도 없으신데, 네.
이제 이분 같은 경우에는 이제
네. 아유, 안 맞는 게 너무 많네요.
많이 무너진 거예요. 근데 이분이가 이제 알고 있는 것이 우리가 마늘이라던가 뭐 그 파인애플, 그 다음에 이제 생강 이런 게 몸에 좋다고 되어 있잖아요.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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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근데 이분은
어, 너무 웃긴데요? 마늘은 암도 해결하는 거 아닙니까?
예, 예, 예. 이게 지금 보면 마늘이 그 식습니다.
네.
클래식 절대 먹으면 안 돼요.
네.
당분간 한 일 년 정도는.
어, 네.
그 다음에 우리가
아니, 키위, 생강, 아몬드, 대구, 뭐 다 몸에 좋은 거라고 생각하는 뭐 바나나, 오이, 땅콩도 다 안 되는 거예요.
다 걸려 있습니다. 그러잖아요. 다 안 되는 거예요.
어,
부추조차도 안 돼요. 부추도 조심해야 됩니다.
부추도, 블루베리도.
블루베리, 예, 양배추 다 걸립니다.
아니, 양배추는 돈가스 먹을 때 꼭 먹어야 되는데.
가지. <laughs> 그래서 이게 참 재밌는 거예요.
아, 근데 이런 거를 피해서 관리를 해주면 일 년 있다 훨씬 더 좋아지면 이런 게 없어지는 거죠.
그래서 좋아지면 이제 다 먹을 수 있게 되겠죠. 예, 예, 예.
그러니까.
그러면 이제 이걸 갖다가 계속 만약에 이런 검사를 없이 먹었다 그러면 이 사람은 계속 만성염증을 계속 만들 거라고요.
네. 아, 아, 염증이 생기는 거군요.
그래서 어느 순간에 이제 무너지겠죠.
안 맞는 게 계속 안 맞는 연료가 들어오니까 내 몸에서는 계속 이제 스트레스를 생기니까 그 스트레스가 몸에 쌓여서 통증도 일으키고 이렇게 되는 거죠.
그렇죠. 예. 그렇게 됩니다.
음.
그래서 이제 이분만 그런 것이 아니라 또 제가 다른 분들은 안 보여드리는데 그분도 마찬가지예요.
네. 네.
마늘, 우유, 계란, 뭐 부추, 뭐 땅콩, 뭐 꿀, 이거 꿀도 건강에 좋다 그러잖아요.
음. 음. 그러니까 아주 여기 다 지금 제가 다 좋아하는 것만 들어있는데.
뭐 토마토, 오이 다 걸리, 생강 다 걸렸습니다.
어.
그분도. 그래서 이제 이걸 조심을 하면 이분도 염증하고 멀어지는 사이가 되면서 어느 순간에 좋아질 거예요.
음. 네. 음. 음.
우리가 몸의 원인을 알고 접근하는 것이 되게 중요하고요.
네네.
접근이 됐으면 우리가 이제 딱 보셨잖아요.
네.
아까 딱 제 거를 비교해 보여드리니까 이제 요것만 피하면 되는 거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네. 그렇죠.
그럼 치료를
건강한 사람들은 없- 완전 전혀 없는 거고, 피할 음식이 없는 거고.
없을 수도 있고 있을 수도 있고.
그렇죠. 있을 수도 있고.
그럼 이제 그거 피하면 되는 거고요.
피하면 되는 거고.
예. 그리고 이제 문제가 생겼으면 그거 갖다 충분히 이제 내가 몸에다 자연 치유가 일어나게 만들어준 다음에, 그리고 우리가 면역력을 강화시켜주면 그건 또 해결이 될 거라고요.
음. 네. 네네. 음.
그럼 그때 가서 또 검사하게 되면 검사해봐서 먹고 싶으면 먹고 안 먹, 못 먹으면 못 먹게 되겠는데 대부분은 낮아집니다.
음. 네. 음.
그래서 먹을 수 있어요.
음. 먹을 수 있게 되는 거죠.
네.
근데 저는 그런 생각이 드네요. 가끔씩 이제 일 년에 한 번씩 뭐 내시경이든 이렇게 장내시경이든 하는 분들 있잖아요.
네네.
돈, 큰 돈 들여가지고.
큰 돈은 아니죠. 예. 요즘은 우리나라는 워낙 싼 수가라서,
그래요? 그래도 한 백만 원 정도 들지 않아요? 뭐 내시경 하고 이러는데?
아, 그렇게 안 들어요.
수면에.
내시경하고 대장 내시경 다 해도 한 십만 원 조금 넘을 겁니다.
네. 어.
큰 돈 아니에요.
근데 오히려 그런 것보다 이게 더 좀 더 건강을 예측하지 더 되지 않을까요?
아, 그건 아니고요. 그 검사는 기본입니다.
그냥 기본이에요.
예, 기본인데 이거는 어떻게 보면 이제 좀 색다른 반찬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음.
색다른 반찬인데 이거를 갖다가 해보고 나면 이제 내가 어떤 삶에서 자신감이 생기고 딱 자, 조심할 거, 조심해야 될 거, 치료가 딱 떠오르는 거죠.
네. 음.
그러면 그걸 가지고 자기가 조심하게 되면 우리 몸은 저절로 스스로 자연 효과가 있거든요.
음.
자연치유 효과가 있거든요.
그렇죠.
자연치유 됩니다.
음.
그러고 나면 건강해지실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저도 약간 이걸 보면서 들으면서 좀 생각이 든 게요. 제가 이제 피부 그 스테로이드의 부작용 때문에 피부가 엄청 안 좋았었을 때, 아토피가 심했을 때 고기만 먹으면 간지러웠어요.
네네네. 네.
근데 지금은 그게 없어졌거든요.
네.
그러니까 원장님이 이런 치료가 되면은 건강해지면 그게 또 없어질 수 있겠네요.
어, 당연하죠.
어.
그러니까 이제 아마 우리 소장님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고기가 먹으면 알러지가 간지러웠을 때는 아마 고기를 본의 아니게 좀 자제를 했었을 거예요.
네. 음. 네. 네, 맞아요.
그리고 이제 운동도 좀 하고 잠도 좀 잘 자고 뭐 하시다가 관리하시다 보면 또 내가 몸이 불편한데 관리 안 하시는 분들은 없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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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럼 이제 관리를 하시다가 보면 어느 순간에 회복이 되겠죠.
네. 음.
그리고 자연치유되면서 이제 좋아지신 경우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네. 음. 음. 그러니까 누구나 한 번쯤은 내 건강을 위해서 정말 이제 어, 얼마나 오래 사는 것보다 이제 어떻게 오래 사느냐가 중요한 시대잖아요.
그러면, 예.
그래서 이런 걸 통해서 한번 정말 음식을 어떤 걸 먹어야 되는지, 내가 중금속이 얼만큼 있는지 이런 것들을 한 번쯤은 진짜 해봐, 꼭 해봐야 되는 검사이기도 할 것 같아요.
그러면, 예, 맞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현대의학이 어떻게 보면 이제 과학적이보다 비과학적으로 돼가고 있잖아요.
좀 아쉽죠.
네, 그러니까 뭐 혈압이 높아? 그럼 혈압약을 처방한 그런 게 아니라 혈압이 높은 이유가 뭐 비, 그때 말씀드렸던 비만일 수도 있고, 뭐 스트레스도 있고, 뭐 아니면 잠을 너무 못 자서 그런 걸 수도 있고, 어, 여러 가지 요인들이 있는데 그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보는 관점이 이제 필요한데, 이런 검사는 한번 받아보면, 어, 정말 이제 미래에 어, 내가 어떻게 병이 좀 생기는 걸 미연에 좀 방지할 수도 있겠네요.
스트레스일 수도 있고, 예. 뭐 장기의 문제일 수도 있고. 그렇죠.
음.
그러니까 우리가 커피를 열심히 좋아하는 매니아가 혈압 높다고 말하는 거는 넌센스죠.
네. 음.
커피 자체 카페인이 혈압을 올리는데 커피 먹고 나서 혈압 높다고 하는 거는 컴플 넌센스입니다.
네. 네네. 음. 음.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밤에 잠을 못 잤는데 스트레스 팍 받아 잠을 못 잤는데 혈압 높다고 하는 건 넌센스라는 거죠.
네. 네. 아, 그렇죠, 그렇죠.
예, 이제 이런 걸 다 해결하고 나면 그래도 높으면 이제 좀 치료는 해야 되겠지만 우리가 살도 빼고 잠도 잘 자고 변도 잘 보고 커피 같은 건 다 끊을 거 끊고 했는데도 혈압이 높다 그러면 혈압약을 조금 쓰는 게 나을 수도 있습니다.
네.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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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렇죠.
근데 혈압도 또 이게 이제 좀 할 얘기가 되게 많은데 이제 해결이 되고 나면 이제 그때는 이제 혈압약을 줄일 수 있겠죠.
음. 음. 그렇죠.
최소한 늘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요.
음.
근데 이제 혈압약 또 오래 먹다 보면 뭐 고혈압, 고지혈 약도 또 처방하고 당뇨약도 처방하고, 예, 예, 막 시-, 예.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제 염증이라는 병은 다 같은 일련의 세트 병이라서 생각을 해서 저는 이제 뭐 고지혈약이 어떻고 고혈압약이 어떻고 당뇨약이 어떻고 이거는 이제 사실 큰 의미가 없어요.
그러니까. 음. 음. 그쵸.
이제 우리가 그거를 갖다가 염증을 떨어뜨리는 쪽으로 노력을 하게 되면, 잡으면 혈압, 고혈압, 고지혈을 뭐 치매, 암은 저절로 멀어지게 되는 거죠.
음. 방향을 잡는 거죠. 아. 음. 음.
계속이요.
음. 그쵸.
근데 이것이 환자분들한테는 굉장히 이제 좀 말이 안 되는 소리일 수도 있고, 또 하나가 뭐냐면 이제 이렇게 말을 해놓으면 이 조심스러운 게 이분들은 또 내 땡땡에 가서 또 장-, 정보를 찾아가지고 이걸 가지고 이제 또 자기 스스로 이제 하죠.
음. 음. 네. 음. 막 공부를 하죠. 막 네, 네이버에서 막.
그리고 이제 안 하려고 노력하고 다 끊으려고 하는 일이 벌어지는데 그거는 굉장히 안 좋은 생각입니다.
네. 음, 그쵸, 그쵸. 그래서 이렇게 전문적인 좀 치료가 필요하고 관리도 필요할 것 같아요.
좋죠.
네.
예.
원주에 있으니까요. 언제든지 한번 원주 유일합니다.
<laughs> 이를 뭐 닮은 계시겠죠?
뭐, 이제 멀리서도 오시잖아요.
<laughs> 많이 가끔 오시더라고요.
유튜버를 보시고 멀리서도 오시기 때문에 아, 정말 이제 건강에 대한 새로운 관점과 그다음 기능의학적인 관점이 필요하신 분들은 한번 이렇게 원장님한테 오셔서 상담도 받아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마지막 하실 말 있으실까요?
하여튼 저기 우리가 이제 건강이라는 거는 항상 이제 사는 게 목적, 사는 게 목표는 아니잖아요.
음. 음.
건강하게 사는 게 목표라 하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농담으로도 구구팔팔, 구구팔팔 땡이라고 그러잖아요.
그죠? 음. 음. 이, 삼, 사? 네, 네.
그래서 이제 아흔아홉 살까지 팔팔에 사시다가 이제 가시라고 그런 얘기를 할 정도로 농담을 하는데, 우리가 건강하게 사는 거는 되게 중요한 얘기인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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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모두들 건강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인류의 걸음을 건강하게 바른걸음연구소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